이월 팔일 오늘 해볼 게임은 어, 국산 공포게임 Keep Out이라는 게임입니다. 자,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비가 오네요. 이동은 화살표로 하고 상호작용은 스페이스바. 오케이. 어, 아까 횡으로 움직이는 그 인사이드나 저 그 뭐더라? 리틀 나이트메어 같은 게임이죠. 가보도록 하죠. 오, 깜짝아. 씨, 뭐야. 아니, 시작부터 이러시면 어떡해요? 아니, 빌드업도 안 하시고 이렇게 갑자기 깜짝 놀래키시면은 곤란합니다. 자, 가봅시다. 아, 채팅창이 안 보이시죠? 자, 보이죠 이제? 보이죠 이 호 갑시다. Road closed. 어, 갑시다. 되게 그래픽 멋있지 않아? 봐봐. 물반 뭐지? 갱얼지가 낑 거리는 소리가 났거든요? 갑자기 여기서 박아버렸나 보다. 내가 너무 어? 얼타다가 이걸 이 장면을 못 봐버렸네. 사실 저 강아지가 날 덮치면서 그 좀 깜짝 놀래켜야 되는데 내가 뒤로 돌아가는 바람에 저 장면을 못 봐버렸네. 트리거만 발동시키고 뒤로 갔어. 자, 갑시다. 여기 무슨 차고 같은데? 헷. 계세요? 소리가 너무 작다. 계세요? 어? 어떻게 올라가지? 상호작용 스페이스바. 상호작용을 해서 뭘 해야 되나? 어? 이거 발로 찰... 아! 이 통을 밀어가지고 여기를 올라가 봅시다. 캐릭터 감자인가요? 어, 아니요. 이 친구는 고구마입니다. 이걸 밟으면 이렇게 사슬이 내려오네. 기다려볼까요? 빨리빨리! 너무 느려! 아니, 이거 일부러 좀 저격을 하신 것 같아요. 어, 한국인의 빨리빨리를. 어, 어, 이거 뭐야, 이거 왜. 아, 통을 저기다 넣어야 되는구나, 밀어가지고. 아이씨. 빨리빨리! 빨리빨리! 됐다, 됐다, 됐다. 빠르게, 빠르게! 빠빠빠빠빵빵. 빠빠빠빵빵. <laughs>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이게 아무리 세게 밀어도 안 될 것 같은데? 어? 미리 좀 밀어두면 될라나? 가능할라나? 오케이, 한번 시도해봅시다. 안 되는 건 없어. 어. 자, 올라갈 수 있는 최대, 최대 거리에서 딱 이 정도? 하잇! 좀만, 좀만 더. 하잇! 좀만 더. 아, 이거 처음부터 좀 생각이 많아지는 걸, 이 게임. 음. 자, 밟아줍시다. 빨리, 빨리! 이것도 최대, 최대 사거리에서 이 버튼을 밟는 거지. 이렇게. 됐어. 딱 좋아. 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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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유, 굴러버려서. <laughs> 구르기도 있네, 이거. 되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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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 됩니다. 됐어요. 깔끔. 휴, 별거 아니구만. 자, 이렇게 올라가서 환풍구로. 와, 여기 딱 봐도 이거 지나가면은 강아지가 나를 저 쥐인가 본데? 쥐네. Hi? 니마? 어! 그들을 놀라게 해선 안 돼. 어, 갑시다. 점프. 자, 큐브가 있네요. 어, 이 좀, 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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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움직이진 않겠지? 아, 이 게임 좀 놀래키는 게 있네, 꽤. 어? 오! 아니, 이, 이 게임 좀, 어, 뭐야? 야, 이 게임, 씨. 잘 만들었는데? 어, 나를 놀래킬 정도면은, 아니, 제가 웬만하면 안 놀래거든요. 근데 나를 놀래킬 정도면은, 그, 어? 잘 만든 게임이네요. 아니, 내가 왜, 웬만해서는 이 게임에 안 놀래. 기저귀 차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오, 뭐야. 오, 오줌 싸시나? 어! <laughs> 아니, 뭐야? 어이? 다른 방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점프로 넘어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어, 줄을 이어서 뭘 해야 되나 본데, 그쵸? 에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걸 물에다가 갖다 놓으면? 뭐 아무것도 안 돼. 뭐 하는 걸까요? 음, 이거 물에다가 갖-, 안 되는데? 어? 뭔가 저 상호작용이 되는 것 같긴 한데 뭐지? 코드? 아, 멀티탭이 있었네. 야, 이거 한국에서 만든 게임이라 그런가? 어, 뭔가 되게 익숙한 게 많이 보이네. 어. 자, 수고하세요. 자, 조심해야겠죠? 그 저런 전열 제품 근처에는 물이 있으면 안 돼. 감전이 될 수 있다고. 저는 지능을 가진 장난감 뭐 어쩌고 써있는데, 지능 가진 장난감 군주가 돼요. 뭐지? 들어가는 건가? 아, 안 죽였어요. 잠깐 기절시킨 거예요. 여러분들 그 테이저건 아시죠? 테이저건. 그것처럼 잠깐 스턴을 준 겁니다. 끝난 건가? 아, 데모 버전은 여기서 끝인가 봐. 맞나요?
어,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, 나중에 개발이 되면은 더 진행이 되고, 그것도 좀 데모만 즐겨봤는데 느낌이 딱 오죠. 굉장히 제가 공포게임 웬만하면 잘하거든요. 진짜 안 놀라고. 근데 이거는 좀 놀랬어. <laughs> 너무 깜짝 깜짝깜짝 놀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기대가 되네요. 음. 갓겜 냄새가 난다. 펀딩 해야겠다. 이거 어떻게 이제 끝난 거야? 아니 뭐 자세히 알 수가 없네. 끝난 건지 아닌지. 끝난 거 맞겠죠? 치트키 있나 혹시? 근데 이 게임이 여덟 시간이 그 플레이 타임을 기획하고 있대요. 그래서 사도 후회 안 할 것 같아. 자, 우선 Keep Out 이었고요. 어, 뭐야, 이에스씨 누르니까 사라졌어. 기대가 됩니다. 나중에 그 정식으로 나오면은 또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